윤석열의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하기 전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 일 군사합의 후 육 년 십 개월 만에 북한이 가장 민감해하는 곳을 향해 대규모 해상 사격 훈련을 실시하면서 공격형 헬기인 아파치도 함께 운영하였는데 엔엘엘을 따라 북한 기지가 보일 만큼 가깝게 훈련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북한에 도발하도록 민감한 곳에서 훈련을 하고 만일 북한이 도발을 하면 이를 핑계로 비상계엄을 실시하려고 했다는 의혹이 드러났습니다. 진정 미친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비상계엄으로 하려고 전쟁을 일으키려 하다니요. 수많은 국민들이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짓을 한 윤석열은 반드시 외환죄까지 철저히 조사하여 엄벌을 받도록 해야겠습니다. 관련 영상 함께 보시고 철저히 조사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반드시 외환 유치 혐의도 수사를 해야 됩니다.
네.
예.
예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 근데 이번에 너무너무 빼박 정황이 나왔습니다.
그런 정황들이 많잖아요. 어.
구일구 군사 합의가 되면서 이곳에서는 훈련이 중단이 됐어요.
음.
아 너무
그래서 여기에서는 교전이 없었어, 그동안에.
아 민감
음.
너무 예민하고 민감하고.
지역이니까.
왜냐면 거기는 민간인들이 사니까 음. 민간인 피해가 있으면 안
예.
그럼요.
되잖아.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육 년 십 개월 만에 북한이 가장 민감해하는 곳을 향해서 대규모 해상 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네.
어.
거기에 뭐 케이 나인 자주포, 다연장 로켓 천무, 스파이크 미사일 이백구십 발을 그냥 쏟아 부어버려요.
예.
네.
바로 그 문제가 생겼던 그곳에다가 쏟아 부은 거야.
음. 그 예민한 지역에다가.
예민한 곳에 쏟아 부어.
어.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다행히 북한이 반응이 없었어.
음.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백령도 인근에서도 통합정보작전 훈련을 실시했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서 북한을 최대한 자극하는 방식으로 훈련이 진행되었다는 겁니다.
네. 뭐냐?
와.
어, 공격 헬기라고 알려진 아파치 있잖아요. 이
네.
예.
아파치를 운영하는 아파치 부대랑 해병대, 공군 전투기가 동원된 훈련인데 어, 북방 한계선 엔엘엘 인근의 해병대가 이제 포를 쫙 쏘면은 이 아파치 헬기랑 전투기가 위협 비행을 하는 내용이에요.
음.
그런데 평소의 훈련 수위랑 음. 사뭇 달랐다라는 제보를 추미애 의원실에서 확보를 한 건데 뭐냐?
어. 자, 그 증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한두 명이 얘기한 게 아니라 복수의 아파치
복수.
아.
조종사들의 증언입니다.
예.
이례적으로 엔엘엘을 따라 비행을 했고 이 정도로 적을 자극해도 되나 싶었다. 이상하다 싶을 정도였다. 음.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아 위험했네.
와.
그리고 북한군 기지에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비행을 했고 북한 어선이 보일 정도였다. 라는 증언을 했습니다.
와, 그리 이것도 이상하지.
네.
예예.
매우 이상하지. 근데 여기서 이, 이상한 게 끝이는 게 아니라 적을 타격하라 라는 교신이 있었어.
또 있어요? 어? 예예예.
그런데 이거를 굳이 도청을 방지하는 비화통신을 사용하지 않고, 비화폰 얼마나 좋아하는 정부야. <laughs> 근데 비화통신 사용하지 않고
그렇죠.
어.
이- 굳이 도청이 가능한 통신망을 활용해서 적을 타격하라, 막 이런 교신을 주고 받은 겁니다.
일부러.
이례적으로.
일부러. 그리고 아파치 조종사들에게 어떤 지시가 내려졌냐면 고도를 높여서 적이 볼 수 있도록 해라.
예. 어.
근데 이런 훈련이 한 번 한 게 아니라 유월, 칠월, 팔월, 십일월 총 네 차례 실시했는데 북한이 너무 다행스럽게도 꼼짝도 하지 않았던 거야.
맞아요.
아 북한이 와.
이거는 진짜 외환 유치 혐의 아닙니까 이거는?
네, 그, 그렇게 의심을 할 수가 있죠. 실제 유월 달부터 윤석열 정권에서는 남북 간 긴장을 엄청 높였어요. 음. 어, 실제 유월 사일 날 그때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 정지를 시키면서 어, 실제 대규모 이런 포탄 사격 훈련도 하고 어, 아파치 비행 훈련도 하고 대북 확성기도 틀고 또 오물풍선에 대한 원점 타격 계획도 발전시키고 이런 다양한 어, 긴장도를 높였던 거죠.
네.
그래서 그 당시는 이것이 아마 정치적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국지 도발을 일으켜서 정치적인 위기를 타개하는 것이
음. 아.
아 참 진짜.
아닌가라고 봤는데 조금 지나서 역 보니까 실제 비상계엄을 음. 하기 위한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거가 아닌가라고 의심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이천십 년처럼 만약에 북한이 도발을 해오면 그거를 핑계 삼아 가지고 바로 계엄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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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때 다행히 북한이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해서 천만 음. 다행이었죠. 북한은 이때만 해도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파병한다든가 무기 수출을 한다든가 그런 데 전념을 하기 때문에 음. 남북한 관계에서는 더 이상 긴장을 원치 않기 때문에 오물풍선이나 보내고 김여정이가 수사적 말로만 위협을 했어요.
음.
네.
예.
그러면서 군사적 대응하면 두 개 전선을 유지해야 되니까 어려우니까 아마 대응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예전 같으면 이 정도면은 북한이 어, 맞
음.
도발했지.
대응으로 도발을 했을 확률이 엄청 높죠.
아.
충분하죠.
그리고 아파치 헬기를 향해서 대공사격을 했을 확률도 높고요.
네. 그 실제로 연평 포격 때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거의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런데도 이제 대응 사격을 해와서
맞습니다.
네.
그래서 민간의 피해가 있었던 거고.
포격전이 된 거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이쯤 되면은 그 비상계엄의 요건인 전시사변, 그러니까 의도된 전시를 만들려고 했다는 게 핵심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그게 이제 외환 유치죄로 가는 건데, 그러니까
네.
네.
정말 국민들의 생명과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지금 본인들의 목적을 이루려고 했는데 정말 천만다행으로 북한이 반응을 안 해서
진짜 심각하다.
네.
넘어간 거지. 이 정도 지금 복수의 증언이 나오고 있는데 또 국민의힘이 아까 그 회유와 마찬가지로
음.
네.
이것도 가짜 뉴스다, 또 지어냈다 이런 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아봐야죠.
음.
네.
전 반드시 이 부분은 진상규명해야 된다고 봅니다.
야,
이 윤 정권에서 계속 긴장을 고조시키고 평양에 무인기까지 <laughs> 침투시켜서 전단을 했는데도 대응을 거기에 상응하는 대응을 안
그렇습니다. 네. 안 했지.
어.
했던 거죠.
네.
그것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는 천운이었죠. 만약 대응을 했으면은 우리 맞대응으로 한 열 배씩 더 보복하고
천운이지.
아, 전쟁 날 뻔했어.
그러면은 국지전이 되고 국지전이 또 커질 수도 있고 국지전 정도만 돼도 윤석열에게는 비상계엄을 할 수 있는 어떤 명분이 됐고 그런 명분을 갖춰졌으면은 군은 어떠한 임무를 내려도 하게 돼 있습니다.
명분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아니 이게 외환 유치의 정황이 아무리 뚜렷하더라도 북한의 도발에 그 명분으로 만약에 계엄 선포하잖아?
예, 네,
그러면 그 계엄 선포가 잘못됐다는 말을 아무도 못합니다.
북한이
어.
네,
그 말하는 순간 이거 뭐 북한 놈이네 이럴 거 아니야.
공격해버렸으면. 음.
네,
계엄의 정당성이 확보되는 거죠.
확보되는 거야. 그러면
네,
예.
영구집권, 얘네들은
그럼 진짜 큰일 났어 우리.
처단하겠지.
영구집권을 노렸던 애들입니다.
예.
이 훈련이요, 합참 주도로 이루어진 훈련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 내란에는 합참은 싹 빠져 있죠.
빠졌다고 할 수가 없죠.
빠졌다 할 수 없는 것 같아 이제.
네, 저는 그 합참도 여기에 깊게 관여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언론이 주목을 안 해 그렇죠.
아 그런 거예요? 아, 어.
왜냐하면은 비상계엄은 김용현 계엄사령관 뭐 이렇게 내려졌잖아요.
네.
합참 의장은 그때 비상계엄과 동시에 비슷한 시기에 경계태세 이 급을 걸었어요. 경계태세 이 급은 옛날에 진돗개 하나 진돗개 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무장공비들 침투한다든가 북한의 도발 징후나 도발했을 때 경계태세 이, 이 급, 일 급을 거는데 경계태세를 걸 사항이 전혀 아니었는데도
예.
네.
경계태세 이 급을 걸었거든요. 이 급을 건 사항이라면은 뭔가 정군이 실탄을 전 장병에게 실탄을 분배하고
와.
음.
수류탄도 분배하고 출동 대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전 군이 비상계엄을 뒷받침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었던 거죠.
음.
그런데 이 제목이 종합정보작전훈련이라고 하는데
네.
네.
정보작전 훈련을 한번 찔러보고 적의 의도를 아는 훈련이에요. 그런데 그렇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는 이런 훈련은 적절한 훈련이 아닌 거죠.
어.
그 잘못하면 국지전이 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 부하들이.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아파치 그리고 아파치를 엔엘엘선에 연결해서 이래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제가 들어보질 못했어요.
음.
사실 아파치는 전략무기라서
네.
그렇지.
아니 그리고 의원님, 그럼 지금 현재 합참의장이 그 김명수죠, 김명수.
그렇게 훈련 안 하거든요. 네, 네, 네.
김명수는 지금 현직에 있는 거죠, 그냥 자기 자리에.
현직에 있죠. 네.
어.
김명수는 사실은 법적으로는 핵심 목격자예요.
네.
그날 비상계엄 여섯 시간 동안 예를 들면 김용현이가 상황실에 여 앉았으면 그 김명수는 바로 옆에 앉아서 지휘를 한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여기 그 김용현이가 대통령하고 전화하는 거 다 옆에 듣잖아요. 요 정도 간격밖에 안 들어요.
그 다 들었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 가만히 있었겠어요? 뭐 이것 좀 파악해 하면 파악하고 또 확인도 하고 뭐, 뭐 그런 것들을 했을 확률이 많은데 본인은 모르세라.
어. 다 알고 있지.
그래서 당신이 그렇게 떳떳하면 제가 청문회 때 요 바로 김용현 옆에 있었으니까 대통령하고 뭘 통화했는지 뭘 지휘했는지 한번 얘기해보라.
그렇죠.
모로세로 일관한
아,
와, 그 뭐가
거야.
이 뭐가 있는
뭐가
있네.
거야.
네, 네.
있으니까 이런 거예요, 이게.
김명수 포스타.
암약하고 있는데 음. 이 언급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지금 김명수
많아.
아직도 저러고 있냐.
대표적인 인물이야.
대, 대표적으로 지금 김명수 합참의장이고 지금 검찰 관련된 그 법조에서도 지금 이제 김주현 민정수석.
김명수. 네.
음.
제가 계속 이 사람이 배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심우정만 때려.
그렇죠. 아, 김주현.
음.
아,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김주현. 아우.
김주현.
거기 잘 안 밝혀지니까. 그리고 그때 경계태세 이 급을 언제 풀었냐?
어.
비상계엄 해제되자마자 푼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날 오전에 푸는 거야.
그 누가 권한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그?
어.
김명수한테 있는 거죠.
김명수 다시 올려 사진.
아. 김명수.
그 오전 어, 어, 오전 열한 시, 열한 시경쯤 됐을 오전까지
김명수가 늦게 풀었다는 거죠.
열한 시?
전 군이 그 실탄 그대로 휴대한 상태에서
에, 열한 시에?
아.
대, 그 오전까지 대기를 시켰던 거죠.
그럼 뭐 이 차, 삼 차 계엄까지 대비한 거 아닙니까,
음.
뭐 그렇게 볼 수 있.
그거는?
그러니까요.
네.